자, 금일자 이더리움 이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최근 이더리움 1차 상승이 나오고 나서 2차적으로 좀 조정이 강하게 나왔죠. 지금 한 이틀 3일 동안 해가지고 한 5%에서 6%가량 조정이 나왔고 이전 상승분의 한 절반 정도가량을 반납을 한 상황입니다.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450만원짜리를 지켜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현재 가격은 452만원으로 말씀드린 매물대 이 보합권 자리를 좀 유지를 하고 있는데, 이 개미들과 세력과 고래들의 생각은 조금 다릅니다. 이더리움에 전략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는 나스닥 상장사 기업들은 이더리움을 지속적으로 예치하고 staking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매도를 하지 않겠다라는 거거든요. 매도를 하지 않는데 지속적으로 매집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새벽 그리고 오늘 오전 같은 경우에도 샤프링크뿐만 아니라 이더리움 이제 매집하고 있는 이 대표적인 이 나스닥 상장사들이 있죠. 이제 비트마인 같은 경우에도 이더리움 갖고 있는 보유량의 25%를 staking 중이라고 나왔습니다. 어마무시한 물량들을 갖고 있는 기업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지속적으로 staking하고 예치를 한다라는 뜻은 지금 당장 매도를 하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당연히 매도 압력이 낮아질 수밖에 없고 상승할 확률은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더리움 일봉 차트 보셨을 때 이번에 좀 저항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이유로 말씀을 드릴 건데, 이 상승 채널 라인이죠. 상승 채널 라인에서 역사적으로 지속적으로 좀 저항을 강하게 받아왔었습니다. 이 자리도 결국 돌파해놓고 상단 추세부 라인에서 저항을 받고 내려왔었는데, 이 상승 채널 라인과 현재 이 단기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 이 삼각수렴 상단부 라인과 정확하게 겹치는 구간에서 저항이 나왔죠. 그래서 우선적으로는 450만원짜리를 지켜주는 게 가장 중요하지만 이 자리를 지켜주지 못한다면 이 하단부 라인까지 좀 가격이 밀릴 수 있어요. 하방으로 밀릴 수는 있지만 지속적으로 이 저점 라인을 올려줬고 투심 자체가 회복이 되면서 결국에 이 저점 라인부도 올려준 저점 라인에서 지켜주고 가격을 상승시켜줄 가능성이 높다. 단기적인 시나리오 흐름 같은 경우에는 450만원을 이제 지켜준다면 지금 자리에서부터 다시 한번 가격을 상승시켜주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고, 지켜주지 못한다면 살짝 가격을 밀어놨다가 하단부 라인 지켜놓고 상승이 나올 것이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라인은 530에서 540만원 라인이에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현재 물려 계신 분들을 위한 대응 전략뿐만 아니라 제가 추가적인 이 매수매도 타점까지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거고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공유방에서 1월 2일자로 해가지고 메이저 종목들뿐만 아니라 현재 밈코인 종목 4종목까지 상승이 출발할 시점에 우리 구독자분들께 대대적으로 이 타점을 좀 공통적으로 좀 잡아드렸었고요. 현재 제 업비트 계좌 보시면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비트코인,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이전부터 매집하고 홀딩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번 바닥자리보다 당연히 매수 평균 단가가 낮을 수밖에 없고, 다른 종목들 있죠. 에이다나 스위코인 그리고 밈코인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저 같은 경우에도 우리 구독자분들께 말씀드린 자리에서 대대적인 매집을 진행했습니다. 현재 어떠한 조작도 들어가지 않았고 바닥에서 타점을 잡았다고 우리 구독자분들께 자랑하려고 보여드리는 것도 아닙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렇게 제가 직접 매매를 진행할 때마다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공유방에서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들부터 타점들까지 어떠한 조건 없이 말씀을 드리고 있다라는 부분을 설명드리고 싶었고, 이렇게 대대적으로 매집 구간이 아니더라도 단기적으로 급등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은 매일 실시간으로 매매 진행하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현재 많은 유튜브에서 뭐 lockup 해제나 토큰 소각으로 폭등이 나올 것이다, 이러한 목표가를 정확하게 알려주겠다라고 하지만 정작 사실 이러한 정보들은 폭등을 알려주지 않습니다. 한마디로 이러한 정보들 믿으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고요. 저는 제가 이렇게 직접 매매를 진행하면서 우리 발생되는 타점들 그리고 대응 전략들 우리 구독자분들께 이렇게 실시간으로 어떠한 조건 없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이나 혼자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홀더분들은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제 영상 설명란이나 댓글에 이렇게 보시면 설문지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 터치해 보시면 모든 분들이 언제든지 참여하실 수 있는 설문지가 하나 나오는데, 여기서 짚고 넘어갈 건 제가 어떠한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없이 100% 무료로 우리 구독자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설문지 참여하실 때는 구독과 좋아요만큼은 꼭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입장하시는 방법도 정말 간단하죠. 뭐 매수 매도 타점이 좀 필요하시다 하시는 홀더분들 맨 위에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고요. 돈이 많은 고래들이 어떠한 코인을 매집하냐, 이런 on-chain 데이터가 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 윗구간에 체크를 하시면 되고요. 그러한 on-chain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고래들 하이퍼리쿼드나 오더 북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좀 reporting을 해드리고 있고요. 뭐 보조지표뿐만 아니라 뭐 히든 코인도 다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특정 종목들 이 lockup 해제 일정이 있다라고 하면서 폭등이 나올 것이다 하는 유튜버들이 굉장히 많은데, lockup 해제가 나온다고 해서 폭등이 나오는 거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들, 제가 매주 여러분들 lockup 해제 일정이 나오는 이런 종목들 실시간으로 정리를 해서 한 주 동안에 어떠한 코인들 물량이 풀리는지 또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부분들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공유방에서 충분히 좀 얻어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현재 보고 계신 종목, 코인 종목 남겨주시고 가장 중요한 부분, 이 연락하실 연락처를 좀 정확하게 기입을 해주셔야 됩니다. 잘못된 번호 입력 시에는 매수 매도 타점뿐만 아니라 뭐 대응 전략부터 공유방 입장 링크까지 전부 다 받아보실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점 꼭 유의하시고 올바른 번호 입력 후에 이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셔야지 참여가 완료가 되고요. 현재 추가적인 매집이나 신규 진입을 좀 고민하고 계신 홀더분들은 제가 초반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450만원 자리를 지켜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 그래서 진입하실 때 우선 가격 변동이 심한 시장이기 때문에 일봉 차트를 보시는 게 아니라 당연히 시간봉 차트로 쪼개서 보셔야 되고요. 시간봉 차트에서 450만원짜리를 지켜주고 반등할 때 추가적인 매집이나 신규 진입을 추천드리는데, 만일 450만원짜리 이탈이 나온다면 여러분들 그대로 관망하세요. 하단부 추세 라인까지 가격을 떨궈놓고 다시 한번 이렇게 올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하단부 라인을 지켜주고 반등하는 포지션에도 이제 매집 구간 좀 더 비중을 높이시고 진입하실 수 있는 구간이 생기니까 450만원 이탈 시에는 이 하단부 추세 라인까지 그대로 관망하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사실상 지금 투심이나 세력과 고래들 포지션 자체가 staking이나 예치를 통해서 매도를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매도 물량이 그만큼 줄어들고 압력이 낮아지면서 상승할 확률은 거의 높습니다.
이렇게 눌러주는 모습을 보더라도 결국에 이 단기적으로는 올라갈 수 있는 구간을 형성해줄 수 있고, 단기적으로 보실 분들도 530에서 540만원짜리까지는 좀 강력하게 홀딩하고 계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 매도 라인은 또 언제든지 변동이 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시장의 이 변동폭이 굉장히 큰 시장이고 방향성을 결정지을 수 있는 이 중요한 구간을 거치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이 명확한 자리에서의 이 방향성이 잡힌다면, 혹은 안전한 구간이 생긴다면 우리 구독자분들이 실시간으로 좀 대응을 하실 수 있도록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공유방에서 타점부터 대응 전략들까지 영상보다 훨씬 더 빠르게 업로드가 되고 있으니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이나 이제 혼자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홀더분들은 영상 설명란이나 댓글 통해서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공유방 입장하시면 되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는 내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